마왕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는 몇 푼의 돈이면 충분하지.
어야, 용병 나왔다. 접선 요청? 이따가 기다려봐. 이따가 받도록 할게요. 육 픽 의뢰다. 아유, 확성 없어? 간호판인데? 오 벨 팔 노마? 기다려봐. 오 픽 반응을 봐야 돼요. 얘가 진짜 시민팀인지 아닌지. 삼 픽이 저거 확성 마피아거나 보조일 수가 있단 말이야. 음, 보도록 할게요. 뭐로 나가지?
모든 걸 바치고 죄값을 치르게 해주지.
어이구야. 짝수 의뢰. 이거 끝났네. 어, 일 테러고 예자케이 이러는데 일 테러 확이야. 봐라. 왜 그래. 야, 테러 버프를 여기서 또 봤습니다. 왜냐면 지금 삼 픽이 오만 내고 오 픽이 일을 쐈어. 근데 일 픽은 오 손에 갖다 대가지고 어, 삼아. 이거 하나 말할게. 그냥 말할게. 육 의뢰야. 이 반응. 도굴꾼, 야, 도굴꾼 있어. 한정직에 도굴꾼 있다고. 아, 잠깐만. 아, 이사육. 참고로 이 가고 안 끝나면 사 가면 돼. 이사중 가면 돼. 나 자투할 필요 없어요. 이 내가 사. 다 적어봐. 그냥 이 가지. 어, 이 가는 게 맞아.
걸리적거리는 녀석은 빨리 치워버리지.
이 가고 육 진정이라며. 그럼 팔. 음, 이 가봐. 어차피 노과학자 판이라서 어, 이, 사 다 가면 될 것 같아. 어, 혹시 모르니까 팔, 육 합하고 삼, 사 조사 하면 게임 체크메이트야. 끝났어. 음. 야, 얘 사기꾼이네. 어, 뭐야. 이, 무조건 줘야지. 야, 잘 냈다. 얘가 오만 내가지고 일, 일펑 오 됐잖아. 일은 살고. 하마 좋았다. <coughs> 음, 암튼 수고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그 뭐냐, 용병 해봤고, 내 구독자시죠? 음, 다음 게임 갑시다. 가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는 몇 푼의 돈이면 충분하지.
사람이만 움직이면 돼. 몇 분의 도리는 충분하지. 마담도도 과학자판입니다. 잉. 어. 자, 군인, 정치, 건달, 사탐, 테러, 간호, 해코, 용병, 공무원. 자, 의뢰인만 알면 돼. <coughs> 만약에 사픽이 확성이면 조금 곤란해져. 오노맙, 칠노맙? 오노맙, 칠노맙이라고? 만약에 위선이 없다 가정하고 네가 진짜 경찰이면 사픽 의뢰이니까 일, 삼, 육 중에 마피아가 두 명이라는 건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받아야겠는걸?
오노맙, 칠노맙이라고? 바로 깜. 칠, 팔 둘 다 맛, 칠, 마피아? 칠, 팔 둘 다 마피아? 해커.
의사, 경찰. 잠깐만, 잠깐만. 팔. 그리고 육. 삼인총? 삼은 뭐냐? 삼도 마피, 경찰 나왔어? 오케이, 오도 삼 가.
걸리적거리는 녀석은 빨리 치워버리지.
삼 마피아 맞아. 삼 마피아 맞고. 야, 이거 포경판이었어? 이거 메모하느라고 늦었네? 정보 삼. 정보 삼은 또 누가 내온 거야? 어, 칠 정보 삼. 어차피 칠은 확입니다. <laughs> 천연경 구라변 이러는데? 이거 언제 거냐 이거. 재작년 시즌에서 유행했던 거죠. 어, 청룡경은 무조건 경찰이다. 그때 당시엔 청룡경 스킨이 많이 없었거든. 어, 청룡경 스킨을 껴야지 진짜 막 보석도 높아 보이고 그러잖아. 진짜 청룡경은 맞습니다. 이게 언제, 언제적 어필이야. 이거 안 먹히지. 기다려봐. 오노맙 칠노맙 냈었잖아. 그러면 육 픽이 마피아일 가능성이 높거든. 만약에 팔 픽이 진짜 경찰이라고 가정하면. 근데 포경판이란 말이야.
더 받아야겠는걸?
오가 죽었어? 육 호. 오케이. 오, 거기도 비 많이 와?
걸리적거리는 녀석은 빨리 치워버리지.
사.
<laughs> 무서웠죠 이러는데? 어제 천둥 쳐서 무서웠죠. <laughs> 자, 어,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여러분들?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단어가. 어. 자, 아무튼 <laughs> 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그 뭐였지? 닭살 돋는다는 말을 뭐, 뭐라고 하지? 아이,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난다. 근데 진짜 청룡경 못 참는데 쌉시미님. 끝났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청룡경에 비해서 마피아는 기본 맙이네. 자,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해서 그 뭐냐, 용병 해봤고,
그 어떤 누구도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습니다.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지. 스파이 도둑 과학자. 오케이. 확성 도주 의사입니다. 삼 기? 삼 기본? 자, 일단은 경찰 나왔고,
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 조금만 더 빨랐더라면.
확성 이, 삼 가팀 공무원이라는 거야? 사 시민? 이 노손? 삼 뭐야? 사 노맙 칠 노맙? 나 호리 확인해. 육리 이 노손인데 왜 시작해봐. 어, 기다려봐. 조금 이상하긴 하네. 오더 이감. 아, 잠깐만. 아, 이 과학자. 오, 오더 일감. 이거 이피 구라다. 육피 시민티 난다.
솔직히 이피 삼 클릭하고 칠 시간이 안 돼. 그래서 이 무조건 어 일부터 가. 솔직히 이 구라예요. 이피 삼 클릭하고 삼 뜨고 삼 기본이라고 칠 시간이 전혀 안 돼요. 그럼 아니 어쩌라고. 이 픽이 삼 누르고 나서 삼 기본 가져올 시간이 안 된다고. 그건 확실해. 어, 이 과자고 일.
이것으로 더 많은 희생을 막을 수 있다면
나도 극일초 확성 치다가 뺏긴 건데 어떻게 이 픽이 말이 안 되지. 칠이 공무예요. 칠이 공무야. 아, 일칠 고대일 수도 있어. 이, 삼 가팀이지. 이, 삼 가팀? 잠만. 오 물총? 오케이. 오 가.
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
무조건 오 갈게. 이거 잘 가면 됩니다. 이거 시간이 안 돼. 삼 누르고 나서 삼 기본이라고 칠 시간이 안 돼요. 내가 진짜 빨리 쳤거든? 말이 안 되지.
조금 더 빨랐더라면.
시단 오 가. 시단 오 가세요.
이것으로 더 많은 희생을 막을 수 있다면.
퍼경 아니야. 오피. 퍼경이면 지고 갈게. 퍼경일 수도 있겠네, 생각해보니까. 아니야, 근데 쟤 경찰이야. 어. 왜냐하면 얘가 이 픽에 삼만 내놓고, 삼 기본 내놓고 삼 픽이 경찰 나왔다? 말이 안 되거든? 그것도 사 노맙, 칠 노맙으로. 이 픽이 삼 경크 내고 경 기호 배짱이 안 돼. 어, 오 가면 돼. 다시 오 가면 돼. 잘 가.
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
이게 과학자야, 무조건. 정보 두 명.
조금만 더 빨랐더라면.
시단 오 가자.
이것으로 더 많은 희생을 막을 수 있다면.
그냥 오 가. 그냥 오 가. 어. 이픽이. 도둑이면 지고 갈게. 오케이. 이거 아니겠어? 오, 뭐야. 타르르 선생님 여기서 만났네? 음, 좋았어. 이 픽은 무조건 과학자였거든. 오케이. 오케이. 어우. 어, 어, 자주 뵙네요. 아이고, 다들 감사합니다.
모르지. 어떻게 알아. 수... 아니, 수많은 사람을 만나는데 너를 어떻게 알아보냐. 어, 게임 끝나야지 알지. 마당 카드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의사해봤고 <laughs> 다음 게임 갑시다. 가자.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위선수습 마피아. 도둑 과학자 사기꾼 나이스. <laughs> 이거 세 개 조합 아주 좋습니다. 군인 정치 영매 건달 도굴 테러 판사 간호 공무원. 나 위선수습 마피아야. 너 뭐냐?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오케이. 뭐 갈래? 뭐 갈래? 너 의사 가고 홀경 줄까? 오케이.
내 목숨이었군.
무역 건달 영매 없지? 영매 있냐? 정치라는 거냐? 삼십칠 대립 정보 이 삼십칠 나 확인. 삼 군인이야? 어, 드라마 삼 군인이라고? 삼아 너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오더 이면 이픽 의사야. 얘 보조거든. 어, 과학자 메모하고. <laughs> 이 잡고 나서 잠깐만. 삼 픽 군인이라는 거지. 아, 설마 판사는 아니겠지? 춤이면 미안하다. 칠 정치 화기잖아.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어, 너 광기냐? 아, 근데 삼 직 모르니까 실수자.
실수의 목숨이었군.
튕기지 마. 삼노맙 정보 이야? 야, 오는 첫날. 아, 오 사기꾼이야? <laughs> 방금 삼 가자. 사실 내가 과자야. 삼 고. 아, 과자. <laughs> 내가 아니 아니 내가 군인이고 삼 가마. 삼한테 아, 모르겠다. 마피아들아 사고고. 아, 아니다. 사, 삼으로 가자. 어, 오케이. 삼 감. 어, 나 구라야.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테러일 수도 있어. 삼 고. 어, 오케이. 그냥 안전하게 가자. 아, 이거 광기 뭐하러 챙기냐? 얘 테러일 수도 있어. 불안해. 요즘 테러, 어? 버프, 버프 받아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른단 말이야. 지금 한정식인 테러 있지? 광기 챙기지 마. 어, 그냥 챙기지 마요. 테러일 수도 있어요. 도둑판이잖아. 그래서 얘가 일부러 군인으로 나온 걸 수도 있어. 도둑, 도둑, 그, 훔치게 유도해가지고. 어, 군인이구만. 오케이. 나이스. 이거 아니겠어. 아주 잘했어. 음. 아무나 줄게. 어, 둘 다 잘했는데 아무나 주자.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 어, 반갑습니다. 오. 어, 일님도, 음, 리플 보시면 쿠키 영상으로? 어, 리플은 안 나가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 방송 나가는데 언제 나갈진 미정이에요. 어, 아무튼, 예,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와, 뭐야, 이 판, 이 판 팬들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무조건 올려야겠다. 자, 리플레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의사임, 이 의사 맞음? 팔 공무원. 뭘 보라는 거지? 아, 이야, 이거를 의사를 맞췄어? 대단하네. 어, 의사를 맞췄어. 야, 이거 팔 안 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어? 아니, 이 많은 직업 중에 의사를 맞췄어. 공무원으로. 근데 우리가 팔을 쏜 거야. 야, 이거 팔 안 쐈으면 무조건 졌습니다.